아, 이걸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큰일 났네. 자, 이게 이제 볼게요. 이거 요 사진은 지금 들어가 있는 사진이고요. 예를 들면 이걸 바꿀 수 있는 거죠. 이걸 바꿔볼게요. 지금부터 요 사진으로. 자, 여기서 파일 선택을 뭘로 하냐면, 이게 지금 글씨하고는 잘 안 맞겠네요. 글씨 색깔하고는 글씨도 지금 다 바꿔져 있는데, 여기에 지금 그 사진이 들어가 있고요. 확인을 누르면
용량이 많네요.
조금 미안하네요. 어떡하지? 저가 이제 저만의 암호가 있어요. 이거 1 언더바 써져 있는 애들은 대부분 원본 사이즈대로 들어있다는 뜻이에요. 제가 숫자로 앞에다 표시를 하거든요. 좀 줄여놓은 애들은 뭐 5 이렇게 나갈 거예요. 근데 지금 이게 안 줄여져 있는 상태인데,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선택을 하게 되면 요 사진으로 그 화면이 이제 바뀌게 되는 거죠. 근데 요걸 포토샵을 열어야 되는데, 이걸 저장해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분 어려우면 어쩔 수가 없어.
자, 일단은 이건 잠깐 보류하고요. 시간이 없으니까요. 지금 요거는 그렇게 해서 500kb가 넘으면 안 돼요. 아셨죠? 저장을 해서 500kb가 넘지 않도록 저장을 하면 돼요. 여러분들 아마 저장 화면에서 그 퀄리티 설정하는 방법 아시죠? 퀄리티를 약간 낮추면 용량이 많이 줄어들어요. 거기서. 그래서 원래 크기에서 퀄리티를 약간 줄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줄여서, 네, 줄여서 저장하면 용량이 팍팍 줄어들어요. 그거 보고 저장하시면 되세요. 제가 포토샵 강의를 여러분들의 기본적인 강의를 하고 이걸 해야 되는데, 하여튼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이거는. 자, 이제 여러분 거를 가지고 요 배치하는 방법을 한번 똑같이 한번 요 화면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네이버에 가입은 됐는데 내가 블로그를 한 번도 운영한 적이 없어요. 이런 분들은 지금 그 선생님 아이디를 가지고 한번 제가 이게 한번 꾸며보겠습니다. 그대로 보고 따라서 하도록. 그러니까 지금 어떤 선생님 거를 한번 해볼까요? 자, 말씀해 보시죠. 근데 지금 아이디 가입 선생님들, 아, 예.
못하겠더라고.
선생님 1219예요?
예, 119.
1219.
예, 골뱅이.
그거 다 알려줄 필요는 없어요. 괜찮아요. 자, 이제 로그인이 됐습니다. 자, 이 선생님은 지금 블로그가 없는 선생님이세요. 자, 선생님 블로그를 직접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자, 이거 어떻게 할 거냐면요. 자, 이제 보세요. 여기 보면 이제 계정이 생겼기 때문에 이거 선생님 성함이 지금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자, 이제 처음으로 만든다 이런 뜻이에요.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할 거냐면, 선생님의 블로그는 어떻게 찾아가냐면 이걸 눌러도 되고요. 여기 전번 시간에 알려드렸죠? 이거 눌러도 되고 이쪽에 눌러도 되는 거예요. 이쪽 블로그를 눌러도 되겠죠. 이렇게 아무데나 눌러도 되세요. 이렇게 들어가세요. 그럼 여기 아래 가면 여기 아래 가면 내 블로그란 게 있으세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 블로그에 이제 집이 이미 이렇게 지어져, 선생님 만들어 놔주셨네?
그것만 하네. 저번에 배운 거.
아, 여기 이거는 하셨네요.
저번 시간에.
이렇게.
거기까지.
잘 해놓으셨어요. 자, 이렇게 기본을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지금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원래 바꾸려면 순서를 한번 말해보세요. 자, 어떻게 바꾼다고요? 다 같이. 자, 구조를 바꿔야 돼, 안 바꿔야 돼요?
바꿔야
자, 이제 순서 알려줍니다. 어디로 갑니까? 다 같이 말해보세요.
내 메뉴.
내 메뉴. 그 다음에 말해보세요.
관리.
관리요. 관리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디로 가죠? 자, 여기 가면 꾸미기가 있고요. 여기가 꾸미기가 있어요. 여기가 있죠. 근데 여기가 꾸미기 가면 레이아웃 위젯 설정이라고 보이시죠?
네.
자, 이렇게 이제 들어온 거예요. 우리가 여기까지 아까 배우셨죠? 자, 홈페이지형 블로그는 얘가 선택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근데 선생님 잘 선택해 놓으셨어요. 이거를 여기 배우신 데까지 하셨네요. 여기까지 됐죠? 이렇게 선택이 됐고요. 자, 이제 구조를 보니까 선생님이 이제 또 몇 개가 안 들어와 있고 막 이렇게 만들어져 있잖아요. 지금 상황이 이렇게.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서 아셔야 되는 거는 요거를 앞으로 이제 좀 조정을 할 거예요. 지금부터 조정을 할 건데 선생님이 그림을 어디서 나셨어요? 여기 있는 그림은?
네?
요 그림 원래 있는 그림이에요?
어떤 거? 내 사진이요?
거기가? 예, 이 앞에.
네, 사진 내 거예요, 그죠?
자, 선생님 사진이에요, 그게?
예.
자, 이제 보세요. 여기 보면 이제 우리가 어디 사진을 등록하려고 하냐면 내 블로그로 다시 가볼게요. 이제 기본 구조는 갖춰져 있습니다. 자, 여기다 만들 건데 이 프로필 사진도 위치를 이동하고 이런 애들도 위치를 이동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자, 그러면 자, 우리가 벽지라든가 이런 거 받을 때는 아까 어디로 간다 그랬죠?
리모컨.
요 리모컨 메뉴로 간다 그랬죠? 여기 어디 가면 리모컨 메뉴가 있어요?
네.
내 메뉴에 있어요. 자, 볼까요? 여기 보면 리모컨 메뉴가 있죠. 이렇게. 그럼 배경 그림은 여기서 넣으시는 거예요. 선생님, 이 배경 그림은 어디서 나셨어요? 이거는?
그냥 뭐 예.
원래 있던 거예요? 선생님 사진 안 가져오신 거죠?
예.
지금?
예.
자, 그러면 제가 임시로 요거 사진을 그냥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직접 등록이에요. 자, 똑같이 해봅니다. 직접 등록을 하셨어요. 찾기를 누릅니다. 찾기. 제가 여기 있는 사진 중에서 좀 작은 사진을 넣어볼 거예요. 잘 봐보세요. 자, 여기 사진이 이제 바뀌고 있죠? 여러분들. 여기 바뀌었잖아요. 여기가. 이렇게 바뀌었죠? 근데 여기는 지금 메뉴가 들어있어요? 안 들어있어요? 메뉴가 없죠? 이제 포토샵에서 메뉴를 만드시는 거예요. 그게 PSD 파일에 다 메뉴가 만들어져 있는데 다른 걸로 저장을 잠깐 해볼까요? 잠깐만요. 요 내 메뉴 여기 직접 등록이 들어가셔서 찾기 버튼을 누르면 계속 찾을 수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게 메뉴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 메뉴가 들어와 있죠? 이 메뉴는 제가 만들어 놓은 메뉴예요. 여기가 지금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공부했던 부분은 여기 3페이지에 있는 거는 여기에 이제 메뉴가 등록이 된 거예요. 아셨죠? 자, 넘어갑니다. 자, 이게 넘어갔어요.
그 메뉴에서 링크가 됩니까? 자동적으로 글씨하고
예, 링크를 걸 겁니다.
걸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렇습니다. 이거는 예.
우체국 택배 왔는데요. kimgajoong 씨.
예, 여기다 두세요.
kimgajoong 씨라고 계시죠?
예.
무거운
안 나와서.
자, 여기서 뭐 할 거냐면요. 블로그 메뉴에서 블로그 메뉴를 보면 이 블로그 메뉴들이 어떤 걸까요? 여러분 한번 말씀해 보세요. 여기서 자, 이제 여기에서 여기 이름이 정해졌으니까 내가 만든 스킨을 저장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보세요. 여기다가 이름을 써놓으면 좋으세요. 이름을 써놓으면 나중에 이거를 언제든지 바로 바꿀 수가 있어요. 저장을 해놓으면. 아셨죠? 그래서 여기다가 내가 배경화면 1이라고 써놓을 거예요. 배경화면 1 이렇게 써놔도 되고 갯벌 사진이라고 지금 제가 써놨거든요. 그냥. 그러면 이걸 저장을 해놓으면 나중에 언제든지 이거를 다른 걸로 바꿨을 때 이걸 돌아올 수 있으세요. 언제든지. 지금 이렇게 들어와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내가 다른 걸로 예전에 바꿨다가 이걸로 돌아오는 시간이 금방 돌아올 수 있어요. 그걸 저장해 놓으면. 그래서 여기다가 서너 가지 저장해 놓으면 이것만 바로 적용해도 이거 바뀌어지는 거예요. 여기다가. 그 목록이 어디 들어가면 있냐면요. 잘 보세요. 이제 얘가 어디에 저장이 돼 있을까? 이런데 지금 글씨가 잘 안 보이죠? 이런 글씨가.
네.
이런 글씨를 잘 보이게 이제 수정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수정해야 되고, 얘도 잘 보여야 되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이런 모양들이 막 위에 아래가 막 섞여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요 애들을 위치를 지금부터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방금 저장되어 있는 애는 어디가 들어있냐면요. 잘 보세요. 내 메뉴에 가면 리모컨 메뉴가 있어요. 리모컨. 이렇게. 그럼 여기 보면 여기 보면 다른 스킨이라고 보여 안 보여요? 여기 안에 들어가면 지금 방금 저장해 놓은, 여기 보면 내가 만든 스킨이라고 보여 안 보여요?
네.
여기 들어가면 지금 말했던 게 갯벌 사진이라고 여기가 들어와 있죠. 지금 현재 여기가. 이거 나중에 여기가 모여요. 10개, 20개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걸 지정해주면 그 사진으로 바로바로 바뀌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다 저장해 놓을 수 있어요. 저장 안 하면 여기에 모여져요, 안 모여져요?
안 보이죠?
안 모여지는 거죠. 저장하면 여기서 계속 모여요, 여기가. 그래서 여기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저장해 놓으면 봄 누르면 봄 사진이 올라오고 가을 누르면 가을 사진이 이렇게 배정이 되는 거예요. 여기를 아예 등록을 해 놓을 수 있어요. 그게 지금 여러분들이 아마 내가 만든 것이에요. 내가 만든 스킨 이것이에요. 내가 만든 스킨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잘 보시면 자, 기본 설정이 있고 이렇게 들어갔죠. 자, 우리가 위치를 바꾸려면 어디로 간다고요? 다 같이 레이아웃 위젯 설정으로 가는 거예요. 꾸미기에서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자, 이제 여기서 보시면 요거를 이제 수정할 거예요. 타이틀은 여기서 안 보이게 숨겨놨죠. 여러분 봐보세요. 타이틀이 지금 안 나오잖아요. 이렇게. 카테고리는 펼치기로 해놨죠. 그 다음에 요거는 그대로 놔두고요. 이런 것들을 다 지워버렸기 때문에 위젯이 없어진 거예요. 위젯을 만들려면 요거 누르면은 위젯이 다 여기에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근데 필요 없는 거 많이 너무, 너무 꺼내놓지 말고 여기다 적당하게 자기가 원하는 것만 갖다 놓으면 되겠죠. 내가 이거를 위치를 바꾸려면 여기에서 이 위치를 이렇게 바꾸면 위치를 바꿔지는 거예요. 이렇게 드래그해서 위치를 바꿀 수 있어요, 얘네들은. 자, 이제 그 다음에 보시면 네이버 메뉴가 있고요. 네이버 메뉴는 어떤 거냐면요. 여러분 맨 위에 보면 아까 그 내가 글씨 색깔이 좀 안 좋다고 말씀한 거 있죠? 그게 네이버 메뉴세요. 글씨 색깔이 지금 잘 안 보입니다 라고 했던 것들이. 그래서 네이버 메뉴가 항상 여기에 나타나게 돼 있고요.
선생님 그거 진행하기 전에 그 사진의 용량은 아까처럼 500KB 미만 해야 됩니까? 그 화면 사진.
배경 스킨.
네네네.
그것도 이 500, 예, 아까 그
아, 여기요? 아, 예, 그거는 더 커야 됩니다. 그 내용은
커야 되죠.
아까 2000 픽셀이라는 것 같은데?
그 2000 픽셀이라고 했잖아요.
2000 픽셀이요. 예, 예. 크게 넣은 게 좋습니다.
예. 예.
크게 넣은 게. 크게 넣고 저장할 때 용량이, 잘라놓은 용량이 500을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냥 상단 지금 위에 있는.
그걸 가지고 작업을 하셔야 돼요.
아, 작은 게. 예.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런 게 있어요.
예.
여기 이게 있죠. 프로필 영역 있고 카테고리 있고, 이거를 먼저 제가 근데 선생님 거는 약간 조정을 하셨네요. 이거는 좀 손을 대신 거 아니에요? 자, 그럼 여기 보세요. 여기가 뭐냐? 메뉴 형태라고 있죠? 여기가. 자, 메뉴 형태가 있어요. 여기가. 자, 여기서 모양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프로필이에요. 프로필. 이 프로필을 먼저 내려볼게요. 지금부터. 자, 다시 들어간 걸 여러분 보시면은 자주 들어가 보셔야 돼요. 내 메뉴에서 관리로 가시고 꾸미기 설정에서 이렇게요. 그래서 여기 있는 거를 프로필 영역을 아래쪽으로 제가 이렇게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내렸고요. 카테고리도 아래에다 잠깐 내려보겠습니다. 다녀간 사람들도 여기 아래다가 잠깐 내려놨습니다. 자, 위치를 전부 내려놨거든요. 그럼 여러분들 이게 어떻게 보일까 이 말이죠. 지금 우리가 눈으로 보면 뭐만 있는 거죠? 말해보세요. 메뉴 형태만 있는 거잖아요. 메뉴 형태만. 그럼 얘네들을 요걸 이대로 저장을 하면, 여기서 저장을 꼭 하셔야 됩니다.
시선 집중은 되네. 시선 집중. 산만하지 않고.
저장을 안 눌렀죠? 저장을 누르라고 말씀 좀 하시죠 그랬어요. 끝날 줄 알고 있죠. 꾸미기 설정이 안 눌러지니까 이게 안 보이네요. 이 모양을 저장을 해야 되는데,
적용. 적용.
그러면 여기 위에가 이 포스트하고 이런 애들이 이 위에가 덮어버렸잖아요. 여기가 이제 얘들이 너무 많이 올라가 버렸잖아요. 이제 여기에 포스트 영역이 어떤 영역이냐면 앞으로 글을 쓰거나 사진을 올리는 화면이세요. 사진을 올리는 화면이 도대체 어디까지 갔어요? 여기까지 올라가 버렸잖아요. 지금 여기가 너무 많이 올라갔다. 그럼 얘네들을 요렇게 밑으로 가지고 내려와야 돼요. 얘네들을 여기보다 내려와야 글씨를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얘네를 끌어다 이렇게 내리는 방법이 뭐냐면 공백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위에가 공백이 들어가면 얘네들이 쭉 내려오는 거예요. 공백이. 우리가 공백을 넣을 거예요 라고 해서 공백을 넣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위젯을 만듭니다. 위젯.